네, 저 안녕하세요. 저는 모템미녀 모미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혜니라고 합니다. 저 오늘 두피 문신 받으러 왔어요.
훨씬 어려 보이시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또 제가 예전에도 이 두피 문신 한번 그 구준엽 씨 거 한번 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네.
그때 대화제였잖아요.
구준엽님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시티에서 하셨는데, 네.
아, 진짜요? 여기서 하신 거예요?
저도 같이 참여를 해서 구준엽님을 많이 뵀었어요.
아, 오.
<laughs> 이제 여성분들이 거기에 오기는 조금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여성이기도 하고 케어를 해드리고 싶다, 이렇게 여성 전문으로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아, 그럼
반영구 화장이랑은 원리 자체는 비슷해요. 표피와 진피가 있어요, 피부층에는. 영구적으로 남으나 부작용이 있게 번지거나 퍼지지는 않게끔, 그 추후에 뭐 탈모가 계속 진행 중이거나 모발이식 계획이 있어도 전혀 영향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시술이고요.
보통 삼 회 시술 받는 건가요?
네. 보통은 기본 삼 회고요. 탈모 정도에 따라 달라져요. 오 회가 될 수도 있고 칠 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일곱 번 하시고도 더, 아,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음.
많이 이제 진행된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자꾸 제 얼굴 보실 때 약간 두피 계속 <laughs> 보시게
<laughs> 두피가 자꾸
자꾸 보시다가 이렇게 약간 눈이 계속 올라가요.
시선이, 시선이 자꾸 일단 네, 두피만 봐요, 자꾸.
그거 직업병이시죠?
네, 일단 <laughs> 밀도가 많이 떨어졌네요.
네. 네. 진짜 심했었어요.
음.
딱 봐도 탈모인 같나요, 저?
아니요, 딱 봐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한 번 더 보면 스트레스가 있으셨나? 약간 이런 느낌. 느낌. 피 상태에도 좀 영향을 많이 받아요. 모발이 얇아졌어요, 많이.
두꺼워진 거라니까요.
아, 그래요? 아, 처음보다?
<laughs> 네.
아, 죄송해요.
작년은 못 봅니다, 제가 진짜.
얼마나 얇으셨던 거죠, 그러면?
<laughs> 한 이 년 정도 관리하고 좀 사람다워졌다.
그랬는데. 음.
<laughs> 이를 묶으면 요렇게 좀 비는 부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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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싶은데 여기를 정갈하게 또 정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음. 그죠, 그죠. 정갈하게.
흑채 평소에 사용하세요?
아니요, 진짜 소개팅이나 <laughs> 진짜 중요한 날만.
아, 중요한 날. 아,
두피 안 좋으니까.
맞아요. 모발 중에서 이제 후두부가 가장 늦게 빠져요.
아, <laughs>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아직은 살아있는. 모발 이식이나 이런 거는 고려 안 해보셨어요, 혹시?
검색도 막 해보고 막 그랬는데 모발이식은 남성 모발이식에 비해서 여성 모발이식이 그렇게 효과가 많이 떨어지고 또 되게 까다롭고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효과가 떨어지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찾아봤죠 또.
관리를 많이 하신 것 같은 게 이렇게 잔머리들이 귀엽게 이렇게 <laughs> 애기 잔머리들이 나.
그죠? 저 지금 여기까지 나 있다니까요, 잔머리가.
네.
아, 그리고 선생님 저 하나 여쭤볼 거 있는데 헤어라인 그 두피 문신을 하면 오히려 머리숱이 난다고 하던데 진짠가요?
네. 그거는 사실 뭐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증명된 건 아니고. 어.
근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진짜. 그 진동이 약간 모낭을 자극해서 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네네네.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런 효과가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음.
여기가 지금 일단 제일 많이 빠진 것 같아요.
네네네, 거기, 네.
제가 봤을 때.
채워진 거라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죠, 그죠.
<laughs> 여기.
자연스럽게 그냥 쉐딩한 느낌? 팡팡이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진행을 할 거거든요.
네.
디자인 먼저 해드릴게요.
네.
일 대 일 대 일이어야지 황금 비율이라고 하거든요. 그 비율에 맞춰서 헤어라인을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왠지 이게 슥슥 긋는 거에서부터 약간 느낌이 왔어요.
동글동글한 느낌을 주면 조금 더 여성스럽고 동안 느낌.
진짜 꼼꼼하게 디자인하시는 것 같아요.
시술은 제가 거의 다 총괄하고 담당하고 디자인까지 하고 있고요. 이제 반복 작업 같은 경우는 원장님이랑 같이 둘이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참을만 돼요.
그, 그쵸? <laughs>
<laughs> 어, 벌써 채워진 것 같아. 오. 두피가 조금, 예, 자란 느낌도 좀 들고, 두피가 진짜 좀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음. 비치는 게 좀 없어졌죠. 음. 네. 그쵸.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박수를 외쳐요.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엄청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네.
Beat. I gotta. I gotta.
네.
아, 두 가지만 하나 질문할 거 있는데, 제가 쇼츠를 올려보니까 나중에는 이게 파란색으로 바뀐다 이렇게 어, 변색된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더라고요.
네네네네. 음, 변색된다고? 네네네네.
그거는 그럴 가능성이 진짜 있는 거예요?
색깔 자체를 파란색으로 들어가진 않아요.
음.
검은색으로 들어가는데 피부의 유분기랑 만나면서 회색으로 되거나 심하면 파랗게도 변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는 원인은 너무 두피를 깊게 넣었을 때 진피 상부층까지만 들어갔어요. 전혀 이제 변색이 없으실 거고 흐려지더라도 그냥 그대로.
그렇게 파랗게 되신 분들은 다른 곳에서 해서 그런 걸까요?
어, 어, <laughs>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저는 이제 모르긴 하지만 점을 찍을 때 아무래도 경력이 부족하거나 손의 수압이 일정하지 않으면 어떤 거는 좀 깊게 찍히고 어떤 건 얕게 찍히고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시술력의 부족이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이번에 했으니까 언제 또 리터치를 해야지 될까요?
음. 음, 일단은 일 년 동안 저희가 무상 리터치를 제공을 해드리니까 육 개월 있다가 한번 오시고요.
음.
이제 일 년 다 되기 전에 한 번 더 오시면 두 번 점검 받으시고 오 년 정도 있다가
어.
개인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땀을 많이 흘리시거나 뭐 사우나나 이런 거 즐겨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빠지겠죠?
음.
일반적으로 그냥 생활하시는 분들은 오 년 정도?
햇빛에 비칠 때나 아니면 술집 같은 데 갔을 때 이렇게 강하게 내리쬐는 그런 조명 있잖아요. 그런 데서 좀 쭈글거렸었는데 이제는 이거 받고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많이 막 이렇게 새까맣게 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약간 음영이 잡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머리숱이 많다? 뭐 이 정도의 느낌인 거지 막 이렇게 막 이질감이 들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이 헤어라인 시술이 진짜 효과가 컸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머리를 좀 이렇게 넘겨가지고 다녔는데 어, 진짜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모템미녀 모미 채널의 헨이라고 하고요. 리뷰와 일상 그 중간 어디쯤에 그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보통 쇼츠를 많이 하고 있고요. 틱톡, 어, 릴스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Bullshit dripping off the chin.